참여 가능한 이벤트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도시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악당 데몬. 악당 데몬은 도시 전체와 사람들을 없애려고 한다. 트리콥스는 공격을 받는다. 트리케라톱스가 나왔다. 오, 드디어 트리케라톱스가 악당 데몬을 이기나요? 힘이 더 강해진 악당 데몬. 결국 트리케라톱스는 졌다. 악당 데몬은 원래의 색을 찾게 되고, 그러던 중에 에오누뚜 등장! 두 마리의 에오랍토르가 협력하여 악당 데몬을 공격하게 되는데, 초사이언으로 변신한 켄트로사. 당신의 합체 로봇을 만들어라! 다음 합체 로봇의 이름을 만들어주세요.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음 합체 로봇의 이름으로 할게요. 많은 참여 바랍니다.